그랬었음. 그래서 좀 속상스했달까나? 아쉬웠달까나? 쉽지 않았달까나? 약간 그런 느낌 쓰였어요. 육즙이 시냇물? 그거랑 하나 먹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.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뭐 말할라 했지? 뭐 말하려고 했었지, 나? 바보 멍청인가? 방금 말하려고 했던 것도 까먹는 나는 바보 몬톤인가? 뭐였더라? 재궂형 나 걱정돼. 뭐더라? 난 뭐 말하려고 했더라? 뭐더라?